예, 지금부터 어, 을지로위원회 활동보고 겸 납품단가 연동제법 통과를 기념하는 꽃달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납품단가 연동제의 경우 십오 년 정도 어, 계속해서 처리되지 않는 중소기업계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어, 물가가 올라도 협상력이 약한 중소기업으로서는 거래 단절을 우려해서 납품 대금 조정을 못해왔던 실정인데요. 어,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해 온 결과 이번에 저희가 입법 성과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우리 중기연합 회장님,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단일 현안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 차례 공개적인 행사를 하는 경우도 흔치는 않은데, 그만큼 이게 납품단가 연동제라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그리고 오래된 현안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시장에서 자유롭게 경쟁함으로써 효율을 제고한다라는 게 기본적인 법칙이겠습니다. 그런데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관계, 자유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억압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물가는 오르는데, 재료비는 오르는데, 인건비는 오르는데 생산되는 제품의 납품 단가는 여전히 똑같으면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중소기업이. 그러다 보면 수익률이 떨어져서 좋은 인재도 못 쓰고 연구개발도 못하고 시장 개척에 투자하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우리 사회 전체 경쟁력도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원가에 따라서 납품 단가를 연동하자. 너무 당연한 것인데 시장에서 스스로 하지 못하니까 제도로 만들자고 하게 된 겁니다. 논의를 시작한 지 십사 년 만에 겨우, 겨우 이번에 통과됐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을지로위원회가 더 해야 되, 하셔야 될 일이 이 제도가 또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에, 체크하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작은 일 하나 만드는 것도 이렇게 어렵다는 것을 이 납품단가 연동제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챙기겠습니다.
아, 우리 당에서는 납품단가 연동제에 관련된 토론회를 무려 여섯 번 개최하기도 했고 대선 공약으로 삼기도 했었고요. 이번에 박홍근 원내대표님 체제하에서 칠 대 민생 입법으로 선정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아, 이 과정에서 누구보다도 많은 고생을 하신 우리 김경만 의원님 모시고, 어, 현안과 향후 과제에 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납품단가 연동제가 통과되기까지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 또 을지로위원회에서 각별하게 신경 써주시고 지원해 주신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원자재가 급등 시절에 최초로 논의된 이후 십사 년 만에 연동제가 통과되었다는 데 가장 큰 의미가 있고요. 중소기업이 온전히 원자재가 급등에 따른 부담을 혼자 안았던 것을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함께 부담하자는 이러한 제도의 취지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 중소기업이 제값받기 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상생법이 통과되었지만은 이것과 쌍둥이법인 정무위원회 하도급법이 후속 조치로 뒤따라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을지로위원회에서 이 제도가 잘 안착될 수 있도록 계속 와치하고 또 현장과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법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마는 시행령도 잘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대중소기업이 법을 만들었다고 지키는 것보다 이제 그게 시장에 잘 정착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주민 을지로위원장님께서 아, 앞으로도 중소기업의 애로사항을 잘 챙겨주시고, 그 김경만 책임위원은 중앙회의 정책 분야에서 오래 일을 했기 때문에 아주 그 민주당에 우리가 일을 할 때 굉장히 든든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려운 일에 대해서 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보살펴 주시고, 민주당의 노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중소기업이 국가 발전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이것으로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우리 을지로위원회의 꽃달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힘의 균형이 이루어졌을 때 자유로움이 발휘됩니다. 그런데 힘의 관계가 갑을이라 불릴 정도로 균형을 잃어버리면 자유라는 이름을 사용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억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열심히 일하고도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하지만 또 특정 소수는 타인의 노력의 결과물을 과하게 취득합니다. 자유를 회복하는 길은 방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약한 다수에게 힘을 보태주고 소수의 강자들의 횡포를 억제하는 것이 진정 모두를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